자, 이게 좋은 질문입니다. 진짜 좋은 질문.
완전 좋죠.
예. 미리 character test를 육백 visitor 비자로 받으면 다른 영주권 혹은 취업 비자 등의 비자에서 수월한가요? 아니면 연관이 없을까요? 수월한 게 맞습니다. 브이에이씨씨유의 심사를 통과해서 비자를 승인받았다는 가정하에 육백 비자 일단 받으면 다음번 비자를 신청했을 때 새로운 범죄 사실이 없다면 다시 브이에이씨씨유로 가지 않습니다. 비자 신청서 써야 되겠죠. 지난번에 브이에이씨씨유 갔다 왔고요. 육백 비자 잘 받았고요. 브이에이씨씨유에서 통과했다라고 편지도 받았어요. 이것까지 같이 엎쳐가지고 올리면은 담당자가 어 그러네. 브이에이씨씨유로 내가 다시 refer할 이유가 없겠네 하고 요거는 통과됐다고 보고 일반 case officer가 심사를 진행하겠죠.
자, 모든 경우가 그렇지는 않습니다.
네.
대부분의 경우에 브이에이씨씨유로 refer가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, 그렇다면 브이에이씨씨유에 refer 되자마자 이 사건 동일한 내용으로 다루어진 바 있다라고 우리가 다시 변론을 하고 chase up하고 좀 애걸복걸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.
음.
하지만 풀어놓았다면 왜 과거에는 해결을 해주었는데 지금 두 번째 다른 비자 한다라고 이게 이슈가 되는 것이냐라고 따질 수 있는 빌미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먼저 풀어놓는 것은 정말 좋은 현명한 접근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